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에버에잇과 아프리카 이 세트 경기.
오!
오! Bottom 쪽 점화 걸었어요.
루시안 모으고 있죠? 예, 그래서 오 크레이머, 크레이머, 크레이머가 크레이머가 위치가 너무
근데 이거는요. 이거 이거 약간 위치가 이상했어요. 이거 위치가 이상했어요.
어,
예,
그래서
돌면서
그래도 어 그래 그래서
위치가 이상해.
아, 끌렸어요.
어, 예, 예, 위치가
끌렸어요.
이거를 사형 선고가.
이상했어요. 싸움이 열린 위치가 봤는데 되게
그리고 렉사이, 렉사이.
투신도 위험한데요.
이상했거든요.
나도 어시 한 입만.
아니 이게
자, 그냥 잡혔습니다. Bottom 둘이.
이런 거 좋죠.
선호하거든요.
마린 육 레벨 이거 박을 수 있어요?
자, 충격파.
만나죠? 그리고 여기서 어 이거
진이 올라와줘야 되는데 그냥 커트 점멸을
점멸이 있는데 점멸 쓰고
이거 예 오.
그리고 진이 엄호 사격 좀 해줘야 될 것
자, 그래서 다음
따라가나요?
같거든요.
다음 다음
밀어주고
진이 엄호 사격 예
다음 다음 아 굳이 이유를 해석해보자면 그냥 빨리 깨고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을 만들어준.
잡았어요. 투신. 아, 이거 투신 혼자가 아니었어요.
아 그런데
낫겠죠. 어 이런 거 씨씨 연계 들어가고
사용성공.
네.
순간 버스트 들어가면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커튼콜까지 모글리 잡혔어요.
예, 이거는 실제로 싸움 구도 좋아요.
근데 이것도 참 렉사이
예. 백업.
그 언제 쓸까만.
그럼 말파이트를 먼저 때리자. 말파이트를 먼저 때리자. 그러면 말파이트가 예 그래서 이게 셉티드 쪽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데미지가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뒤쪽으로 충격파. 자, 생각보다 임팩트 있진 않았습니다만 루시안 잡아내고, 아, 크레이머의 힘으로 말파이트
그래도 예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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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를 예
그리고 전령이 계속 때려요.
붙어주고 삼 대 삼 들 잡혔습니다.
네, 한타를 이겼어요. 한타 이겼어요.
투신 빠지면서 점멸로 하지만 잡았어요.
어? 오. 아 근데 이게 마무리?
말랑 한 대 Q 굴렁쇠
어? 굴렁쇠!
또로로롱.
잡았어요.
그냥 말랑도 <laughs> 이게 말랑이 말랑이
자, 들 충격파까지 그냥 아낌없이
아
말랑이 당황했어요. 음. 다른 쪽에서 상황이 불리하지도
그냥
격파.
않았는데 예.
충격파 말파이트 궁극기와 함께
알 수밖에 없.
그러면 싸움 열어서 싸워줘야 되거든요?
어 이런 거
오리아나 한번 조냐로 시간
조냐
보자마자 말파 뒤로 와요.
끌고 아군들이 와요.
말파도 뒤로 와요.
라칸 제대로 충격파 대박.
아 말파가 와요. 말파이트가 와요.
어디서 오나요?
저기 저기서 허덕거리고 있는데 꽝!
맞으면서요. 맞으면서 난 여기만 봤어.
예.
제이슨은 그냥 무시했습니다.
사실 예, 쓰레쉬에게만 들어간 거는 조금
날카롭진 않았지만 상관은 없죠. 자야도 뒤에서 와요.
잡아내면서 한타 조합의
야야요?
예.
무서움을 아프리카가 제대로 보여줍니다.
야야. 네.
그래서 오레이디 형태라고 봐야 되고요. 이 정도면 상대는 하드 탱커가 한둘이 아니에요.
싸움
자, 파고들었습니다.
싸움.
그냥
충격파!
말파이트 지금 말파이트 저 멀리 있는데 네, 긴 긴
좀 늦게 싸워도 상관이 없죠. 말파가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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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궁 전멸궁.
말파이트가 위에서 와요. 저 위에서 말파이트! 꽝! 와, 데미지.
일 인궁이지만 뭐 상관없어요.
예, 뭐 이게 보태져 있는 다른 데미지들이 너무 세요.
아, 이거 그냥 끝내나요? 이십오 분 만에 아프리카 에버에잇 상대로 말파이트.
끝났습니다.
겹경사가 나온 거죠. 아프리카 폭스는 상대 앞서 경기에서 진에어가 졌고 우리는 이 대 영으로 이겼.
네. 차이를 더 벌립니다.
네. 에버위너스는 승강전 확정!
이십육 분 만에.
Seventeenth Anniversary 열일곱의 OGN.